이재명 대통령은 변호사비 공천 대납했다라는 의혹을 갖고 계신 국민들이 굉장히 많아요.
음.
그러니까 어떤 분도 그래서 이화영 씨 사건 수임했을 때 수임비가 있으셨는지 궁금해하는 분들 계세요.
아예 아니 그건 이화영 씨 측에서 받았어요. 제가. 정말 소정의 비용.
소정의 비용.
진짜 소정의 비용.
진짜 소정의 비용?
예예예.
얼마요?
아니 진짜 소정의 비용.
<laughs> 얼만데요?
아 너무 내가 말하는 게 내가 부끄러울 정도라서.
그러면 그건 사실 의례적인 건 아니잖아요. 되게 큰 사건이고.
다른 사건에 비해서는 훨씬 못 받았죠. 예.
그러면은 그럼 변호사님께서는 사실은 자신의 시간이나 노력 같은 걸 투입해서 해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.
진짜 교통비 정도만 받았죠. 예. 그러니까 회유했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저도 2023 년도로 되돌아가면 2024 년도에 총선이 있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저도 공을 세우고 싶었다는 거예요. 저도 공을 세워서 공천을 받고 싶었던 욕심이 있었던 것이지 제가 뭐 이분에 대해서 뭐 어떠한 뭐 개인적으로 알지도 못하는데 뭐 해주고 싶었겠어요. 어찌 보면 당 차원에서의 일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. 음.
그러면 여기서 그럼 또 하나로 넘어가면 이재명 대통령과 관련된 재판을 했던 변호사들의 수임 비용도
음. 그건 모르지.
합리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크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.
예, 예. 그렇게 비용 안 셌을걸요, 아마. 거의 제가 알기로는 그분들의 평소에 다른 그냥 일반적인 사건에서 받으신 것보다는 훨씬 못 받았을 거예요.
그러면 그분들 역시도 실제 공천이라던가 정치권에 입문하기 위한 수순의 하나로 생각을 했을 수 있다.
예. 예. 아마 그런 생각으로 아마 하셨을 거예요. 제가 알기로는 그분들의 네임밸류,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전관 출신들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양부남, 이건태, 뭐 박균택, 되게 고위직까지 했던 분들이거든요.
네, 네. 네.
검사장까지 했던 분들이니까.
네.
이런 분들이 제대로 받고 하셨겠어요? 제대로 줬으면 진짜 억대인데.
민주당에서 돈을 지급할 수도 없고 개인이 지급을 해야 되잖아요.
아 그건 당에서는 지급할 수, 당비는 당에서 지출되는 내역들은 다 선관위에 보고가 돼 있기 때문에 그건 할 수가 없을 것이고.
그렇죠. 그럼 당이 아니라 개인이 지출해야 되는 거고.
그렇죠. 개인이 지출해야죠.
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개인의 변호사 비용을 위해서 당이라는 권력기관이 역할을 해줬다라고 볼 수 있는 게 너무 합리적인 거잖아요.
음. 음. 그렇죠. 예예예예. 그렇죠.
네.
예.
여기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갈 수 있는 시대가 와야 되는데 이 시대가 언제쯤 올 것이냐.
음. 음. 그러니까 빨리 와야 될 텐데.
빨리 와야 되는데 답답합니다.
예. 맞습니다.